안녕하세요, 윤스키친입니다. 요즘 생각이 많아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오늘은 배달 전문점인 치킨집을 운영하면서 배달의 민족 횡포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저는 네네치킨 도곡점을 운영을 하였습니다. 제가 호주에서 살다가 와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에 치킨집을 오픈을 하였습니다. 열심히 일한 만큼 돈이 벌려서 그동안 진짜 열심히 일했습니다. 혼자서 치킨집을 처음에 이천팔백만 원 매출을 올려도 오백만 원 이상 수입이 있었습니다. 혼자 이천팔백 이상 올리는 거 생각보다 많이 힘듭니다. 그리고 가족이랑 함께할 시간도 없이 일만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도 다른 수입원이 있어서 통장에 돈이 모이는 걸 보면서 열심히 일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월쯤에 배민의 횡포가 시작하였습니다. 원래 수수료가 배민 수수료 천 원에 배달비 오천 원이었지만 수수료 육 점 팔 퍼센트의 배달비를 육천 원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배달의 민족이 모든 배달의 팔십 퍼센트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고 배민원 배민 두 가지 주문이 들어와서 배민원보다 배민으로 더 주문이 더 들어올 수 있게 배민원 배달비 삼천 원, 배민 배달비 이천 원으로 고객 부담금을 측정을 했습니다. 제 생각하고 비슷하게 배민원보다 배민 주문이 많아서 힘들었지만 그럭저럭 운영은 할 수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월 이십사일에 시작으로 모든 원자재 가격이 올랐습니다. 제가 처음 치킨집 시작할 때 식용유 값이 십오 리터가 이만 칠천 원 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식용유 가격이 부가세 포함 칠만 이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식용유 가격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원자재 가격이 올랐습니다. 배달 대행비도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저는 열심히 일을 하면 혼자 운영하기 때문에 월세도 저렴하기 때문에 최소한 인건비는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 시월부터 이십삼 년 삼월까지 매출이 삼천 밑으로 떨어진 적도 없고 십일월, 십이월은 매출이 삼천오백이 넘었지만 통장에 돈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월 달에 부가세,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를 납부하면서 내가 지금 왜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면서 최저시급도 못 가져갈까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장사가 안 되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장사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매출은 높은데 가져가는 돈이 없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렇다고 사람을 쓰면서 편하게 일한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사를 접어야겠다는 생각을 들게 한 배달의 민족 알뜰배달이 생겼습니다. 고객한테 좋은 서비스처럼 보이지만 배달이 빨리 갈 수도 있지만 한 시간 뒤에 픽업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저는 네네치킨 브랜드를 운영하면서 할인 이벤트 때 손해를 줄이기 위해 배민원 배달비를 고객 부담금 삼천 원에서 사천 원으로 변경하면서 운영을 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치사하고 야박한 지점이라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이벤트 할 때 이벤트 부담금 천칠백오십 원에서 이천 원 부담을 하면서 운영을 하기에 너무 큰 금액입니다. 하지만 알뜰배달은 저희가 배달비를 선택을 못하고 고객 이천 원 저희 삼천 원이 고정입니다. 그리고 배민원처럼 육 점 팔 퍼센트의 수수료 건당 천 원에서 이천 원 남기면서 장사를 해야 하나 고민이 많이 들었던 터라 그냥 배달 장사를 접는 게 더 좋은 선택이라 생각이 들어서 유월 십삼일부로 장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민원 알뜰배달은 가게와 고객에게 오천 원에서 육천 원 거리가 멀면 고객에게 더 많은 금액을 부담하지만 배달기사에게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비용을 주고 있습니다. 배민에서는 눈 오고 비 오는 날 기사분들에게 더 높은 금액을 주기 때문에 적립한다. 하지만 과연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이 며칠이나 될까요? 그리고 피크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그냥 하소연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문제가 심각합니다. 배달의 민족은 자영업자와 기사들에게 돈을 뜯어서 배민원 알뜰배달 무제한 십 퍼센트 시간별 십이 퍼센트 할인 이벤트로 고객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일반 배민이 조금이라도 더 남기에 그쪽으로 받을 수 있게 자영업자들 노력이 물거품을 만들어버렸습니다. 배달의 민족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에서 인수를 해서 자영업자 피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물론 고객분들에게 할인을 유도해서 더 많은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달의 민족으로 인해서 음식값이 많이 올랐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짜장면, 피자, 족발, 냉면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저는 치킨집 사장이라 그런지 치킨은 가격이 생각보다 적게 올랐고 원가가 비쌉니다. 어느 업종보다. 저는 여기서 왜 우리 기업도 아닌 독일 기업이 시장을 흔들고 있는데 나라에서는 가만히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루시드 영상을 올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라는 말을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습니다. 영상 자체도 허접하고 제 영상을 추천하고 싶은 마음도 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제발 공유를 많이 해주시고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후라이드 원가, 순살 후라이드 원가를 보여드리고 배민원에서 받는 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자영업자의 눈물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후라이드 원가는 정확하지 않지만 최소한으로 잡은 금액입니다. 더 클 수도 있지만 오해를 없애기 위해서 최저로 정리한 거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네네치킨을 정리하고 아주 작은 가게에서 홀장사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포장홀만 운영하려고 하지만 어플 없이 전화 주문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영업자들이 너무 힘듭니다. 배달의 민족에게 끌려다니지 않도록 이 영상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루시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